자, 포인트 육 번 유리함수의 합성과 역함수인데 합성함수도 배웠고 역함수도 배웠기 때문에 그냥, 그냥 하면 돼요. 어렵지 않다고. 오케이?
네.
네, 어렵지 않습니다. 이따가 스킬만 하나 딱 알려줄게요. 이십삼 번 분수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을 때 구해보래. 처음에 뭐 구하라 그랬냐면 F 합성 지 삼 구하라 그랬지. 그럼 이 녀석은 당연히 F 괄호 지 삼 요거 구하라는 얘기잖아. 지 삼 먼저 해보자. 지엑스에다 삼 집어넣으면 얼마? 사인가요? 그럼 이건 에프 사 구하라는 얘기인가? 어, 사, F에다 사 집어넣으면 삼분의 삼분의 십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겠지. 오른쪽 것도 하면 되겠죠? 네, 도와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십사 번. 자, 이십사 번 문제 잘 봐. 이십사 번 문제 보세요. y는 음, x 플러스 c분의 뭐라고 돼 있어? ax 플러스 b라고 되어 있고 또 하나는 자, y는 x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 녀석의 역함수가 얘래. 어? 이 녀석의 역함수가 얘래. 그럼 얘의 역함수도 이거겠지? 아, 당연한 얘기잖아. 내 여자친구가 얘야. 그럼 얘 남자친구는 나지. 그런, 그런 얘기예요. 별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이거의 역함수를 구해서 얘가 된다는 얘기는 얘를 역함수 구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역함수 구해보겠습니다. 역함수 어떻게 구한다? x하고 y의 위치를 바꾼 다음에 정리하면 되겠지. 바꿔. 그럼 어떻게 돼? x는 y 플러스 일분의
유아이 플러스 일.
전부 다 아주 기침하고 난리가 났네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자, 이렇게 되네. 정리하면 되겠지. 이거 y는 꼴로 바꿔줘야 되잖아. 바꿀게요. 이거 절로 가. 그럼 xy 플러스 x는 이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y는으로 묶을 거니까 y를 정리해야 돼. 이것도 절로 가. 그래서 묶어. x 마이너스 이에 y가 되고요. 얘 넘어오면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나? 나왔네. 그러면 y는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된다. 이게 역함수인 거지. 되겠어? 요게 역함수인 거지. 그러면 a는 얼마고? 마이너스 일, b는 일이고요. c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찾는 거예요. 되겠어? 되겠어? 물론 보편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거고, 보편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스킬. 자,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빨리 찾는 스킬 보여줄게.
자, 이걸 빨리 찾을 때 어떻게 찾냐면요. 엑스, 엑스를 기준으로 그대로 두고 오른쪽 대각선의 위치를 바꿉니다. 여기가 일이 되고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왼쪽 대각선의 얘는 부호를 바꿉니다. 그럼 얘는 여기 x 그대로 있고 얘는 뭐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이게 역함수인 거야. 어, 근데 얘랑 다른데요? 뭐가 달라? 위아래 마이너스 붙이면 똑같은 거지. 맞아, 안 맞아? 같은 거예요. 같은 거야. 알겠지?
네.
그러면 여기서는 a가 뭐가 되고? 일. 여기서는 b가 마이너스 일. 여기서는 c가 이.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 만약에 이게 문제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물어보면 이렇게 되면 답이 얼마가 되고? 이가 되고 이렇게 하면 만약에 다르잖아.
마이너스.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 뭘 줬어? 제곱을 준 겁니다. 그런 혼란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제곱하면 어차피 똑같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하게 되면 일, 일, 사가 되어서 답은 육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오케이? 다시 스킬 어떻게 된다고? 오른쪽 대각선은 위치를 바꾸고 왼쪽 대각선은 부호를 바꾼다. 이렇게 하면 굳이 이런 식이 없어도, 물론 아까도 얘기했지만 할 줄 알아야 돼. 할 줄 아는 상태에서 스킬이 도움이 되는 거라고 했다. 오케이? 네, 속도가 빨라야 되기 때문에 알려주는 거예요. 이십오 번 문제를 보니까 에프엑스 어떻게 생겼어? 불러. x 플러스 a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지엑스 플러스
음, 씨엑스 플러스 이분의 bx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거기 보니까 g 합성 fx equal x, 어? 이게 뭐야? 이게 뭐냐? x가 f를 지나고 g를 지났더니 자기 자신이 됐네? f와 g는 무슨 관계? 역함수. 이런 걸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이게 역함수의 정의라고 했지. f를 지났는데 g를 지났더니 자신, 자기 자신 되돌아온 거잖아. 맞니? 네. 얘네들은 무슨 관계다? 역함수 관계이다. 그랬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물어봤다고요. 맞지? 구하자. 얘를 가지고 바로 구할게. 역함수 바로 갈 수 있지? x, x 그대로 놔두고 놔두고 얘네 둘은 뭘 바꾸고? 위치를 바꿔주고 얘네 둘은 부호를 바꾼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그런데 이 녀석의 역함수가 얘잖아. 근데 보니까 부호가 이가 아니라 뭐야? 마이너스 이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 마이너스 위아래를 곱해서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죠? A 얼마야?
A 얼마예요? A? A가 뭐야 뭐야 뭐야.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거잖아. A가 누구야? 마이너스 B야. 더하기 B는? B는 뭐 그냥 B야. C는 얼마야? C? C가 일이야? 이거 같은 거잖아 지금. 답은 얼마? 일입니다. 이렇게 구하는 문제. 되겠지? 이렇게 해서 유리함수를 모두 마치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무리함수로 넘어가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